네, 대리운전 기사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 한 오, 육 분 거리에 있어요. 네, 차량에 킥보드 좀 거치 가능하실까요?
네, 그럼요.
아, 감사합니다. 금방 가서 못 찾으면 전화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이디야 커피, 이디야 커피에서 고창, 고창 가는 거 콜 잡았고요. 육만 천육백 원 순이득금입니다. 자, 고객님 만나러 가볼게요. 오케이, let's get it! 방지턱을 살포시 점프! 고창 가자, 고창 가자. 자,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장거리 콜 잡았는데, 원래는 고창을 제가 안 가려고 해요. 왜냐면 갔다가 다시 나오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. 아, 하지만 장거리가 안 뜨니까 이럴 때 타야죠. 아쉬운 사람이 원래 우물 타게 돼 있잖아요. 아쉬운 제가 우물을 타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 차량일까요? 네, 킥보드 좀 거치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
대리운전 진상 손님 순위 탑 텐. 십 위. 이만 원 운행거리를 만원부터 천원씩 올리는 손님. 구 위. 손님한테 도착하는데 오 분 걸린다고 하면 오 분이나 걸리냐고 빨리 오라고 짜증내는 손님. 팔 위. 도착지까지 가는 동안 쉴 새 없이 자기 말만 계속하는 손님. 칠 위. 일행들이랑 노가리 까느라고 출발 안 하고 오 분 십 분 계속 기다리게 하는 손님. 육 위. 우리 일행도 대리 불렀는데 일행 거 대리기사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출발하자는 손님. 오 위. 차키 주면서 차 가져오라고 시키는 손님. 사 위. 도착지 도착했는데 아무리 깨워도 안 일어나는 손님. 삼 위. 경로를 왜 이 방향으로 가냐, 저쪽으로 가야지. 자기가 다니는 길로 안 가니까 화내는 손님. 이 위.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잠깐 들려서 일행 내려주고 가자는 손님. 일 위. 손님 있는 곳 도착했는데 아직 술 다 안 먹었다고 다 먹고 나갈 테니까 기다리라고 하는 손님.
예, 방금 고창에 도착했습니다. 아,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. 지금 시간 아홉 시 오십사 분, 순수 이득금 육만 천사백 원 벌었고요. 정읍이나 김제, 전주 가는 역호를 잡아서 무조건 나가야 돼요. 만약에 여기서 이제 못 나가고, 못 나가고 내가 이제 픽업을 타고 나간다? 그럼 무조건 손해예요.